어, 괜찮지가 않은데? 코를, 코가 너무 짧다. 좀 올라와서 좀 올라와서. 음. 이제 여기에 좀 많이 쓸 건데, 이게 어떻게 할 거냐면, 이게 좀 뒤로 갈게요. 오케이, 됐다. 이렇게 해서, 아, 비 오네? 벌써? 아, 이렇게 해서, 아, 아, 비 오면 농사 풍년인데? 어, 뭐야? 아, 번개가 치다. 번개, 번개 맞으면 우리 죽는 거 아니야? 멋이야. 어, 하늘 거 온다. 여기로 와서.
밤이다.
밤이야? 알았어, 잠시만. 야, 우리 잠지, 잘지를 마, 일단. 어, 됐다! 내일, 내일, 내일 좀 수, 수고하자. 됐다. 다 만들었다. 오케이. 근데 아까 보니까 저기 이제 코끼리 이제 흙을 좀 파야겠어. 그러면 삽이 많이 필요해. 나 흙을 너무 많이 썼어. 돌삽을 차라리 만들자. 돌삽. 좀 깎였네? 나도 돌삽 또 만들어야지, 그러면. 아, 잠시만. 아, 잘못 만든데? 잠시만, 잠시만. 이게 아니다. 아, 너무 앞에 했다. 아, 잘못했다, 이거. 잘못했다. 아, 이 정도. 아, 이 정도에서 해야 하네. 아, 괜찮은데? 이게 원래 정상 아닌가? 아, 맞다. 코끼리 상아. 상아. 하얀색. 코끼리 상아라면 어쩔 수 없지. 그럼 뼈다귀밖에 없잖아. 뼈다귀. 한, 이 정도. 아, 그 다음은, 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아니다. 아! 아, 다이아몬드 곡괭이. 어, 아, 더 짧게, 더 짧게 해야 해. 어이, 무, 무이를 짧게 해야 해.
중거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왜?
물이, 물이 보물상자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
뭐, 뭐라고?
어, 펐다.
혼자? 어, 나온다. 오케이. 됐다, 됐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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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오, 이게 맞다. 오, 맞아. 올바름이야. 오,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걸로 막으면 돼? 음, 코가 팍. 와, 코가 너무 큰데? 괜찮겠지? 아, 이제 다 지었다. 아싸, 이제 흙만 없으면 되겠다. 공사 끝! 공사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 만들기가 어렵네, 생각보다. 조절하기가 힘들어요, 저도. 이 조절하기가. 아, 좀 넓힐까? 잠시만. 아, 그럼 잘 지었네. 아! 아! 어떻게 하지?
왜 괜찮은데?
괜찮았지? 생각보다 괜찮지? 이렇게 좀 넓히게, 조금 넓히게. 아니, 그, 그럼 사이에 있는 길이 없잖아. Oh my god. 너무 붙었나, 얘들이랑? 이 집이랑 붙었나? 아, 이 집이랑 너무 붙었는데.
왜 건축은 많이
아, 경기장 우리 없앨까?
왜?
경기장 우리 경기하기 싫어. 어, 아, 이 정도 됐다. 이 정도 됐다. 이러면, 아, 도끼가 필요하네. 도끼, 초도끼 쓰라, 그냥. 이거를 좀 넓힐 거야.
뭐야?
그러면 이제, 여기도, 이게 좀, 안 끝났는데? 아이씨, 너무 힘들어. 와, 이거 언제 만들어. 아, 이게 조절이 너무 잘못됐어요, 조절이. 아, 이 정도 됐다. 이렇게 괜찮죠, 여러분? 괜찮죠? 괜찮죠? 안 괜찮은 분은, 어, 벌써 밤이다. 내가 이거 며칠 지난 거야? 됐다. 오, 와, 이거 충분하다, 충분해. 충분하다.
됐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자러 가면 돼. 아니, 거기서 자기 너는? 자, 그럼 난 여기서 자자. 물 때문에 안 줄게 체력이 안 깎이구만. 됐다. 자, 물 지금 코에다가 물을 부을 거야.
내가 해줄까?
아,
어, 나온다, 물.
코에서?
어.
어, 진짜?
아, 아 근데 물이 더 있어야 한다, 물.
물이 더 있어야 해.
나 물.
자, 와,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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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에서 물이 나온다. 와, 이게 뭐야. 그래서 물을 조금 더 부을 거예요, 친구가 지금. 오!
어, 저, 아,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된다, 물.
오, 괜찮아. 오! 괜찮아.
됐다.
하면, 와, 우리의 수영장 완성!
위로 올라갈 수도 있네?
뭐? <laughs> 아니, 이거, 어, 어.
물 때문에 위로 올라가.
아, 그리고 코끼리 상아, 상아를 만들 거예요. 그 다음 상아는 여기에 좀 만들 건데, 어, 상아를, 노란 코 옆에 상아를 만들 거예요.
수영장이다, 우리.
그러니까, 들어가야 돼. 이 지옥의 문어 안으로 들어와야겠죠? 조그맣게 할 거니까 뭐, 다 간 것도 해도 되겠지? 자, 그럼 지옥의 문어 안으로 들어갑니다. 지옥의 문 안으로. 이거를 이제, 다 타고 있네. 이게를, 이걸로 상아를 만들 거거든요. 한 여섯 개 있으면 돼요. 여섯 개.
내가 표지판을 흙으로 만.
어, 뭐야, 표지판을 왜 흙으로 만들어?
흙이 왜?
여기 또 공사해야지.
공사는 왜? 뭐하게?
저 상아, 상, 코끼리에 상아가 없으면 이상하잖아. 코끼리한테 상아가 없으면 안 되지. 잠시만, 어. 아, 이상하네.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지?
와, 물이 없어졌어, 코에.
이렇게 해서,
물이 없어졌네.
이렇게, 이렇게 지우면 되겠다.
오.
이렇게. 됐다. 옆에, 아니, 옆에 아니, 옆에 아니잖아, 이거. 상아, 상아 괜찮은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계단.
코끼리 상아!
예?
오케이, 됐다. 됐다. 오! 괜찮아.
와, 다 만들었다! 오, 괜찮은데? 오, 첫 번째 코끼리 시티, 노란 코끼리 시티는 첫 번째는 수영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